대한민국을 놀라게 한 개그맨 심현섭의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 과연 이 결혼은 진정한 사랑의 결실일까? 아니면 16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산과 관련된 비밀스러운 거래일까? 수십 년간 독신 생활을 유지하던 그가 결혼을 발표했을 때 대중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그가 결혼과 동시에 공개한 엄청난 자산 규모였다. 심현섭이 개그맨으로서 쌓아온 성공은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가 무려 160억 원에 달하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대중은 그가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이미지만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대한 재산을 공개한 순간 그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바뀌었다. 특히 그의 재산 대부분이 부동산 투자와 주식에서 나왔다는 점이 공개되면서 심현섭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개그맨을 넘어 냉철한 투자 전략을 구사하는 재테크의 신으로 평가받기 시작했다. 강남 지역의 부동산에 선구적으로 투자하여 큰 수익을 올렸다는 그의 이야기는 대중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주식에서도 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며 재산을 불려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심현섭이 결혼을 발표한 시점과 자산을 공개한 시점이 묘하게 맞물려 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철저하게 계획된 수순일까? 팬들은 그가 왜 결혼과 동시에 자신의 자산을 공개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다. 오랫동안 결혼을 미뤄왔던 그가 갑작스레 결혼을 결심하고 자산을 공개한 이유는 무엇일까? 일각에서는 그가 결혼을 통해 자신의 재정적 성공을 과시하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대중에게 알리고자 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결혼을 통해 새로운 가정을 꾸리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동시에 자신의 경제적 능력을 대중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려는 전략적 행보였다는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소문은 심현섭의 결혼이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일종의 사업 거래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것이다. 특히 그가 결혼과 동시에 자신의 자산을 공개한 점이 이러한 의혹을 더욱 부추기고 있다. 심지어 결혼 상대가 11살 연하라는 점은 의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나이 차이가 큰 결혼은 종종 재정적 이익을 위한 결혼으로 의심받기 마련이며 심현섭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다. 대중은 그의 결혼이 진정한 사랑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결정인지를 두고 끊임없이 논란을 벌이고 있다. 심현섭이 오랫동안 독신 생활을 유지해온 이유가 결혼과 자산 공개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도 함께 제기되고 있다. 대중은 심현섭의 결혼 발표를 단순한 개인적인 사건으로 보지 않는다. 그의 결혼이 그의 자산 공개와 맞물리면서 많은 사람들은 그의 진정한 결혼 동기를 의심하게 되었다. 과연 이 결혼은 사랑일까? 아니면 재정적 목적을 위한 선택일까?
라는 질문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심현섭이 결혼 발표와 동시에 자산을 공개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가 쌓아온 막대한 재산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는 결혼에 대한 의혹을 더욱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팬들은 그의 결혼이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기를 바라지만 그가 공개한 재산 규모와 결혼 시점의 일치성은 이를 둘러싼 논란을 멈출 수 없게 만들고 있다. 심현섭은 단순히 개그맨으로서의 성공만을 쌓아온 것이 아니었다. 그는 재테크 전문가로서 부동산과 주식 투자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리며 160억 원이라는 자산을 쌓아왔고, 이는 그가 단순한 개그맨이 아니라 투자 전문가로서의 면모를 대중에게 보여준 계기가 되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일부 팬들은 그의 재정적 성공이 그가 결혼을 통해 추구하는 또 다른 목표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심현섭의 결혼 발표와 자산 공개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면 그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결국 심현섭의 결혼이 진정한 사랑의 결실인지 아니면 재정적 이익을 위한 선택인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명확해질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의 결혼과 자산 공개는 대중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건이 될 것이라는 점이다. 심현섭의 결혼을 둘러싼 의혹은 결혼이 단순한 개인적 사건을 넘어 그의 재정적 성공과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남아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결혼이 진정한 사랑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재정적 동기가 숨어있는 것인지에 대해 계속해서 궁금해할 것이며, 심현섭의 결혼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심현섭의 결혼과 자산 공개는 단순한 개인적 사건을 넘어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대중은 그의 결혼 발표와 자산 공개를 보며 많은 의문을 품고 있다. 심현섭이 결혼을 통해 새로운 삶의 장을 열었고 그가 앞으로도 성공적인 삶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그의 결혼이 사랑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재정적 동기가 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또한 심현섭의 결혼 발표와 160억 자산 공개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가운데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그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그들은 심현섭의 결혼이 단순히 경제적 동기가 아니라 사랑에 기반한 결혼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하며 그의 탁월한 연기 및 예능 활동과 더불어 투자 전문가로서의 면모도 인정받고 있다고 평가한다. 심현섭은 단순한 개그맨이 아니라 대한민국 예능계에서 수십 년간 쌓아온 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다. 그는 코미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유연하고 창의적인 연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그의 자연스러운 표현력과 타고난 유머 감각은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예능계의 보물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국제 분석가들 또한 심현섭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단순히 웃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닌 깊이 있는 연기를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특히 그는 단순히 웃기기만 하는 개그맨이 아닌 상황에 따라 섬세하게 감정을 표현하며 인간미 넘치는 캐릭터를 만들어냈다. 이러한 연기력은 그가 단순한 코미디를 넘어선 대한민국 대중문화에 큰 기여를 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국제적으로도 그의 연기력과 예능적 감각이 인정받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심현섭의 결혼이 발표되자마자 대중들은 그의 재산 규모와 결혼 시점이 맞물리면서 경제적 동기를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이와는 다른 시각을 제시하고 있다. 그들은 심현섭이 오랫동안 독신 생활을 유지해왔던 이유가 결혼에 대한 진지한 고민 때문이었으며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한 배경에는 진정한 사랑이 있다고 분석한다. 그는 결혼을 통해 자신의 삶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이제까지 쌓아온 자산을 결혼과 함께 공개한 것은 그가 결혼을 통해 더욱 안정된 미래를 설계하고자 하는 진정한 의도를 반영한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경제적 성공과는 별개로 심현섭이 이번 결혼을 통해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으며 이는 재정적 이유가 아닌 사랑에 기반한 결혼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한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그의 자산이 공개되면서 결혼에 대한 경제적 동기를 의심하는 시각에 대해 반박하고 있다. 심현섭은 결혼 이전부터 이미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통해 막대한 자산을 쌓아왔으며 이는 그가 개그맨으로서뿐만 아니라 투자 전문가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한다. 국제적으로 유명한 투자 전문가들도 그의 투자 전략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결혼 발표와 자산 공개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한다. 또한 그의 결혼 상대가 11살 연하라는 점도 경제적 목적에 대한 의심을 부채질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과도한 억측이라고 일축했다. 나이 차이가 결혼의 동기를 결정짓는 요소가 아니라는 것이다. 오히려 전문가들은 심현섭이 결혼을 통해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자 하는 진심이 담긴 결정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이번 결혼이 사랑에 기반한 것이라는 데 무게를 두고 있다. 심현섭의 결혼 발표와 자산 공개가 같은 시점에 이루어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의 결혼에 숨겨진 의도를 의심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두 사건이 서로 연관된 것이 아니라 독립적인 사건으로 보고 있다. 심현섭은 오랜 독신 생활 끝에 사랑을 찾았고 동시에 자신의 재정적 성공을 대중에게 알리는 계기로 삼았다는 것이다. 그의 결혼 발표가 자산 공개와 맞물린 이유는 단순히 타이밍이 맞았을 뿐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그는 결혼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자신의 자산을 공개하면서 미래를 위한 철저한 준비를 마쳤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된다.
결국 심현섭의 결혼은 단순한 경제적 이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에 걸쳐 고민한 끝에 내린 진심 어린 결정일 가능성이 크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그의 결혼이 사랑과 신뢰에 기반을 둔 선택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그가 보여준 연기와 재테크의 성공은 결혼의 동기와는 무관하다고 입을 모은다. 심현섭은 오랫동안 쌓아온 성공과 함께 결혼이라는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되었고, 이는 그가 앞으로도 성공적인 삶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된다. 재산과는 무관하게 심현섭의 결혼은 사랑에 기반한 결단이라는 점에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결혼이 진정한 사랑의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기대가 크다.